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예. 뭐 지난 영상에서도 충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전동 드라이버라든가 전동기구 충전기입니다. 예, 전동기구 충전기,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배터리를 따로 빼서 충전하는 그런 충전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고물로 놨는데, 요거는 지금 뭐 생기기는 요렇게 이제 뾰족하게 뭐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요렇게 생기는 거, 요렇게 꽂아서 충전하는 겁니다. 배터리. 예, 스킬 제품이네요. 예전에 스킬 제품 제가 한번 분해해 본 적이 있는데, 예, 이거 나왔네요. 스킬 7.2V, 14.4, 7.2V에서 14.4V까지 충전하는 거. 예. 전기 충전기 모델명은 AL-1411DV, AL-1411DV, 220 60Hz, 28W, 제조국 원산지 중국, 수입원은 한국 로보트 보시전기에서 수수했죠. 수입은 보시에서 했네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론 이것도 놔두면은, 물론 이것도 뭐 스킬 이것도 판매도 가능하고 하지만은 제가 이제 이거는 하나의 분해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분해용으로 어차피 가져왔으니까, 예, 아마 작동이 막 될 겁니다. 이거는 뭐 꽂으면 작동이 안 되는 거, 이어서 고장이 잘 안 나거든요. 예, 고장이 안 나는데, 예. 이런 것도 한번 또 분해를 해봐야지. 이거는 상당히 안에 또 일종의 이제 변압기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구리가 들어 있습니다. 안에. 예, 무조건 구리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일종의 변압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주 소형 변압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예, 무조건 이제 이렇게 이런 거 놓으면은, 이제 220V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14.4, 7.2에서 14.4까지 이제 이렇게 변압돼서 나가는 거잖아요. 출력돼서 이제 이렇게 충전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안에는 이제 변압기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AC, DC 아답터도요. AC 전압이 들어서 DC로 변환시켜주는 거. 예. 물론 이런 것도 이제 보면은 모델 검색해서 요 자체 내에서 판매 가능한데, 사실 이게 뭐 어떤 배터리가 있어야 충전이 되는지 실질적으로 충전이 되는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판매가 하려면은 확인이 불가능하고요, 지금. 예. 그래서 설사 된다 하더라도 이런 또 저희 같은 이제 이렇게 도시 광부는 이런 걸 한번 뜯어봐야 되죠. 또 이게 궁금해서. 예. 무조건 뭐 판매도 중요하지만은 또 이런 것도 한번 뜯어보는 것도 한번 해봐야 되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일단 안 뜯는 거니까 선을 과감하게 한번 잘라보자고요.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 이거는. 예, 어려운 게 없으니까 이거는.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요새 굉장히 이제 경제 사정이, 경제가 지금 안, 국내 국제 정세가 지금 국제 경제가 굉장히 미국도 그렇고요. 이런 말 있잖아요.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는 독감이 걸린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미국의 이제 시장에 영향을 굉장히 금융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우리나라가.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안 좋죠. 미국도 안 좋고, 미국이 경제 사정이 안 좋으니까 우리도 이제 지금 덩달아서 지금 안 좋은데, 올해가 상당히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하여튼 뭐든지 여러분들도 부지런하게 하여튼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 시청하시는 분들 연령대가 20대는 얼마 없고, 제가 분석표가 보니까 제가 제 시청 연령층을 분석하는 분석에 들어가 가지고 보면은 다 나오거든요. 누가 시청하는지, 어느 연령층, 그것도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예. 주로 어떤 시청 연령대가 보고, 뭐 어떤 나라에서 보고 이런 게 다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주 시청대가 이제 보통 보면 이제 50대에서 거의 70대 이상 이렇게, 예, 그 주 시청대 뭡니까, 연령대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나이 드시더라도 시대에 뒤처지면 안 됩니다. 예. 항상 공부를 하시고요. 머리를 쓰시고 몸을 쓰시라는 겁니다. 예. 제 이제 보면은 뭐 컴퓨터도 좀 어느 정도 제가 뭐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문학도입니다. 이공계를 졸업한 사람이 아니고 영문학과 출신이기 때문에 전혀 이런 기계라든가 이런 걸 만지는 데에서는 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저는 항상 이제 공부를 하거든요. 공부를. 예. 항상 젊은 뭡니까, 옷의 유행이 어떤 유행이 지금 되느냐, 예. 이런 것을 항상 공부를 하고, 또 보시다시피 뭐 알리 직구라든가 뭐 아마존 직구라든가 직구를 개인적으로 할 정도로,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60, 70대나 80대 이래 돼도 항상 컴퓨터, IT 기계 이런 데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게 항상 그 트렌드에 맞게 공부를 하고 그 적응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항상 이런 것도 뜯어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모르면은 컴퓨터도 이제 전혀 생소한 분야인데도 자꾸 공부를 뜯어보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예, 그게 됩니다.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나오죠. 이렇게 구리가. 야, 이것도 지그재그로 만들어져 있네. 이것도 뜯으려면은 지그재그로 되죠. 이게 무게가 상당합니다. 무게가 몇 킬로? 예, 무게 상당하죠, 이것도. 예, 이 변압기 구리입니다. 구리가 이런 구리는 상당히 이제 실속 있죠, 이렇게. 구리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잡기판 하나 나오고요. 그렇네요. 잡선 나오고요. 그리고 이런 잡선도 뜯으실 때 항상 바짝 이렇게 바짝 뜯어주세요. 이렇게 바짝 뜯어주고, 뭐 이 상태로 팔아도 되는데, 이 상태로 이렇게 팔아도 되는데, 이 알루미늄을 갖다가 이렇게 제거하시고 팔아도 됩니다. 잡기판 파실 때. 예. 요런 데는 요렇게 칩이 하나 뭐 이렇게 있어도, 예, 요 칩이 하나 있죠. 칩이 하나 있어도 이런 거는 칩이 있다고 해서 뭐 잡기판보다 상위 기판이 아니고 이 자체가 잡기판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플라스틱 이렇게 놓고, 이 플라스틱이 항상 말씀하시는데, 플라스틱 이것도 딱딱이죠. 딱딱이, 따닥이라고도 하고, 뭐 어떤 고물상은 따닥이, 뭐 딱딱이, 뭐 또는 뭐 ABS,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부르는데, 또 이걸 이제 받아주는 데가 있고 고물상에서 안 받아주는 데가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잘 보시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복합 따닥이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지, 여러 가지 막 색깔도 섞이고 이런 거는 버리실 때 아무데나 버리면은 사실 그 폐기물로 이렇게 청소, 일반 공공기관에서 하는 일반 청소가 차가 와서 그 싣고 가지는 않습니다. 예. 재활용되는 그런 따로 이렇게 뭐 주로 아파트 단지라든가 이런 데는 재활용 그 플라스틱만 따로 모아놓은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는 이렇게 버리셔도 되는데, 일반 길거리에 막 이렇게 버리는 그런 거는 막 버리면 안 됩니다. 그거. 예. 안 가져갑니다. 그거. 그 사람들은 그걸 폐기물로 보기 때문에 그 폐기물 딱지를 붙여야 되고 그런 데는. 예, 요런 거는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딱딱이 받아주는데 가서 이제 돈은 얼마 안 되지만 모았다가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양이 많아야 되고요. 자, 오늘은 그래서 뭐 이야기 저 이야기 하다가 경제 사정이 이제 안 좋습니다. 올해는 경제라든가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굉장히, 국제 정세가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여러분들도 하여튼 부지런하게 나이 들수록 이제 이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게 이런 것을 하면서, 좀 슬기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